아유, 자.
매니저님 안녕하십니까?
청소해, 청소해.
예, 알겠습니다.
아, 이거 과자를 이거 어디다가 진열을 하나? 이거 과자를. 아유, 아, 잠깐. 아유. 아, 예, 사장님, 예. 아, 어제 뽑은 알바요? 아, 오늘 첫 출근해갖고 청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알바를 자르라고요? 아니, 왜? 아, 사장님 따님분께서 출근하신다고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럼, 아, 뭐라고 둘러대지, 그럼? 아, 제가 그럼, 대충 둘러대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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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 뭐라고 둘러대나, 이거를.
저 매니저님 저기 다 했는데 또 어디 할까요?
아, 여기 구석구석해.
아, 예, 알겠습니다.
근데 지명아, 내가 이거를 얘기를 했나?
예. 어떤 거요?
우리 PC방이 사정이 안 좋아가지고 네가 일을 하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
아, 괜찮습니다. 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열심히 할 거야?
예.
아, 근데 내가 이거를 얘기를 했나? 그 우리 PC방 이벤트로 50% 할인을 행사를 하고 있잖아.
어떤 거요? 예.
그래서 이벤트로 그 네 월급도 50% 할인하고 있는데 괜찮겠어? 아, 좀, 시급이 한 5,500원 정도 되지.
그럼 시급이 어떻게 될까요? 5,500원이요?
그렇지. 아, 좀 힘들겠지? 아.
하겠습니다.
왜, 그걸 왜 해?
5,500원이잖아요. 제가 숫자 오늘 굉장히 좋아하고 있거든요.
어. 어.
요거가 두 개라는 것은 하나는 게시 같습니다.
아우가 두 개라서 한다고?
네, 하겠습니다.
아, 그래, 한다고?
예.
그 지명아, 근데 그 내가 이걸 얘기를 했나?
예. 네. 어떤 거요?
아, 우리 그 PC방 그 월급을 그 토스로 줘요.
네. 토스요? 저 카카오페이나 토스나 다 괜찮습니다.
아니, 그거, 그니까 어플 토스 말고, 이거 치토스로 줘.
예. 과자요?
과자, 치토스. 좀 어렵겠지, 치토스. 아.
그 과자 말고 다른 걸로 주실 수는 없나요?
치토스 말고?
네.
아, 그 멘토스랑 도리토스 있는데 어떤 토스로?
이거 똑같은 과자 아닌가요?
아, 똑같은 과자긴 한데 우리 사정이 어려워가지고 좀 힘들겠지, 이거는?
네, 멘토스로 하겠습니다.
아, 멘토스를 선택을 했어?
네.
왜 멘토스를 선택을 했지?
아, 뭐 요즘 틱톡 같은 데 보면요, 이 콜라에 멘토스 던지는 장면 많이 하잖아요. 이참에 틱톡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틱토커를 하겠다고?
예.
PC방 알바 말고?
네.
틱토커를 할 거야?
아니, 저 알바하는 거 다 하겠습니다.
아, 둘 다 한다고?
예, 예.
아, 그래?
예.
아, 이거 월급이야.
아, 월급만 아까. 네.
아, 근데 지명아, 근데 내가 이거 얘기를 했나?
예. 어떤 거요?
우리 PC방 주변에 외대가 있어가지고 외국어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예. 외국어요?
그 소시지는 저기 있습니다. 영어로 좀 한번 해봐.
The sausage is over there.
오, 잠깐, 지명아, 잠깐만. 일본어도 좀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소시지와 아치라리 아리마스.
잘하네. 자, 잠깐.
예, 예.
이 스페인어도 좀 할 줄 알아야 돼요.
PC방 알바 스페인어까지 할 줄 알아요.
아, 그치. 좀 어렵겠지?
솔세피 오브지 오버레데레.
너 몇 개 국어를 하는 거야?
저 8개국어예요.
8개 국어? 왜 8개 국어를 하는 거지?
예. 제가 세계여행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때마다 PC방에 있는 그 각국에 있는 PC방 알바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아, 그래서 8개 국어를 한다고?
네.
아, 그래?
예.
아, 잠깐, 지명아.
예. 예.
근데 내가 이걸 얘기를 했나?
어떤 거요?
있잖아. 우리 PC방이 요리를 좀 할 줄 알아야 돼, 요즘 PC방은.
예, 예. 요리요? 저 요리 잘합니다.
요리를 잘해?
예.
그 우리가 PC방의 스페셜 메뉴로다가 스시가 나가.
네. 스시요? 그럼 제가 뭐 광어나 연어 같은 거 막 이렇게 손질하면 될까요?
복어 독 뺄 수 있나?
잘못 먹으면 사람 죽는 거요?
어.
이거.
복어 독 뺄 수 있겠어?
네, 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복어 독을 어떻게 빼냐, 네가?
제가 일식 자격증이거든요.
일식 자격증 있다고?
예.
그래?
예.
일식 자격증이 왜 있어, 너가?
아버지가 흠집을 하십니다.
그래?
예.
아, 그래 복어 독을 뺄 수 있다?
예.
그 진우야, 잠깐.
예. 예.
근데 내가 이걸 얘기를 했나?
어떤 거요?
합격이야.
감사합니다.
어. 예, 예, 사장님. 예, 그 알바생을 한 명 더 뽑는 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8개 국어도 하고요. 복어 독을 좀 뺄 수 있다고 하는데. 아, 안 돼요? 왜요? 아, 인원이 안 된다고요? 그럼 제가 그만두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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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